안녕하세요. 밀양스타짱TV 백소장입니다. 오늘은 마을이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하여 전망이 잘 나오는 시골주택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밀양시 단장면에 위치한 오늘의 주택은 인근의 밀양시에서 유치하여 공사 중인 농어촌 관광단지가 주변에 있고 그 농어촌 관광단지 안엔 골프장, 리조트, 스포츠파크, 생태관광센터 등 농촌체험, 문화체험, 음식체험 등의 휴양형 테마시설이 있는 인근 마을입니다. 시원한 전망을 보고 있는 주택의 대지면적은 백삼십육 평이고 주택은 이십일 평이며 방 세 개, 욕실 하나, 주방 겸 거실이 있는 구조였습니다. 옥상은 개량지붕을 하였고 위치가 좋아 수리해서 사용하면 텃밭도 있는 전망 좋은 시골주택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밀양스타짱TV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현장 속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밀양스타장입니다. 아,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어, 경남 밀양시 단장면이 되겠습니다. 어, 지금은 여기 시골주택 앞에서 어, 전망을 보면서 찍고 있는 영상입니다. 자, 이렇게 뻥 뚫려 있는 어, 마을에 위치하고 있는 어, 시골주택입니다. 네, 오늘 주택은 이렇게 어, 생겼고요. 어, 대지 평수는 백삼십오 평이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주차를 해놓은 요 토지까지 다 포함이 되는데요. 어, 올라오는 길은 자, 이렇게 차량이 올라올 수 있는 도로가 다 되어 있고, 어, 여기는 밀양아이씨에서 오시면은 한 불과 한 칠 분 거리 있다 보니까 어, 전원주택이 많이 들어와 있는 그런 곳입니다. 예, 요 집 주택 뒤쪽으로 해도 어, 전원주택이 많이 들어와 있고요. 또 이런 곳도 지금 주택이 어, 지어져 있습니다. 어, 해서 토지 그 시작되는 점은 자, 요렇게 해서 어, 주차할 수 있는 공간 다 포함됩니다. 그래서 주차를 하게 되면 여기 한 두 대 정도 주차 가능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건물은 천구백구십팔 년 오월 이십팔 일에 어, 사용 승인을 받은 어, 조적조로 만들어 놓은 어, 방이 세 개, 화장실 한 개 있는 어, 그런 주택이고요. 어, 옥상에, 옥상이 원래 있었는데 이제 보시면 옥상에 이렇게 방수를 위해서 어, 지붕을 해 놓아 가지고 현재 옥상은 창고로 이용 중에 계십니다. 네, 요 태양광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주차를 하고 이렇게 들어오면, 예, 주택은 잠시 보고, 어, 바깥쪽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겨울이라서 현재 뭐 거주 중에 있진 않은데, 아, 여기는 텃밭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보시면 저기 야외 화장실도 있는데요. 저, 저 밑에까지, 어, 다 포함이 되고, 아, 여기는 텃밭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옥상은, 어, 보시다시피, 어, 창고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네, 주택은 이렇게 해서, 어, 지붕을 달아서 이쪽 공간을 좀 활용할 수 있게끔 해 놓으셨고요. 네, 이쪽 문이 거실 쪽, 어, 거실로 통하는, 어, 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택 내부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좌측편에 신발장 보이고요. 자, 방이 총 세 개가 있는데, 자, 여기 첫 번째 방이고요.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어, 그리고 좌측편에 보면, 어, 화장실이 있고요. 어, 그리고 거실, 거실 겸, 어, 부엌입니다. 어, 싱크대 상태도 괜찮아 보이고, 어, 중간에 한번 손을 본 집이라서 뭐 도배장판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큰 방인데, 어, 사이즈가 제법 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주택은, 어, 이십일 평으로, 어, 지어놓은 주택이기 때문에, 아, 그리고 요 보시면 앞쪽에 또 전망이 보이는, 어, 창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주택 다 둘러보셨고요. 네, 오늘 주택은, 어, 밀양 아이씨에서 한 칠 분 거리에 있는, 어, 접근성이 좋은 주택입니다. 어, 주택은 구십팔 년도에 짓기 때문에, 어, 좀 연수가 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어, 그리고 이 방은 세 개 있고, 그리고 텃밭할 수 있는, 어, 공간이 있으며, 어, 주차 공간 넉넉하게 있는 그런 곳입니다. 어, 주변에 전원주택이 많이 들어와 있고, 어, 그리고 근방에 골프장이라든지 뭐 야구장, 어, 그런 것들이 지금 공사 중에 있는, 어, 전망 좋은 주택이었습니다. 네, 오늘 이 주택, 어, 매매가는 일억 오백에 나와 있습니다. 네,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현장에서 밀양스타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